제가 요 우리 회원 중에 요분 제가 잘한다고 하는데 요분 움직임 보면 이 손이 내 몸쪽으로 가까이 왔다 가거든요. 팔꿈치가 그 포인트에서 굽혀지면서 가깝게 내가 이렇게 엎드려 있으면 내 뒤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저어버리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게 비트는 게 이게 회전 운동이니까 회전은 내 몸에서 그 회전은 이 중심축에서 가까울수록 속도가 빠르. 그러니까 이게 몸에 손에서 가까워야지 이 회전일 때에 이 손의 움직임의 속도가 확 빠르죠. 멀면 손은 느리게 지나간단 말이에요. 팔꿈치가 이제 뒤로 갈 만큼 가고도 이렇게 세워져 있어야지 이 공간이 생겨서 밀어내야 돼요. 닭가슴살은 득근파티로 구매하세요. 냉동닭이 아닌 국내산 냉장닭으로 제조하고 제조회사에서 바로 보내주는 부산기업 득근파티. 유통과정이 없어 저희 채널에서 최저가로 구매 가능합니다. 먹어보면 닭이 신선해서 육질이 달라요. 함박스테이크도 진짜 맛있음. 설명 더보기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만. 자, 이제 세 번째 포인트입니다. 몸을 비틀면서 당기죠. 요 당기는 동작에 이어서 손으로 물을 이렇게 밀어주는데, 이렇게 밀어줄 때 내 몸에서 이 팔의 움직임, 요 손이 지나가는 이 움직임이 내한테서 나는 그 느낌이 내 몸의 뒤쪽 방향, 내가 이렇게 엎드려 있으면 내 뒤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저어버리면 안 돼요. 뒤쪽으로 물을 보낸다 이런 느낌으로 젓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접영처럼 이렇게 뒤로 이렇게 보내는 것처럼 이런 느낌으로 젓고 뒤로 이렇게 젓는 게 아니에요. 자유형은 이런 느낌이 나면 안 돼요. 이런 느낌이 나면 이 손이 이렇게 뒤로 자유형하면서 이렇게 뒤로 젓게 되면 몸이 비틀어지기 때문에 이 손이 내 몸 중심을 넘어갈 수 있어요. 이렇게 뒤로 넘어가면 안 돼요. 이렇게 넘어가 버리면 안 돼요. 이렇게 쭉 뒤쪽으로 내 몸이 비틀어지니까 내 몸에 좀 옆인 것 같은 느낌이 나야 됩니다. 이렇게 옆인 것 같은. 그러면 이렇게 몸을 틀었을 때 몸을 비틀게 되면 이 손이 뒤쪽으로 갔죠. 이렇게. 그러면 이제 똑바로 나란히가 되는 거죠. 그래서 손만 봤을 때 손의 움직임이 몸은 가만히 있고 팔만 움직여 봤을 때 밑으로 내려가고 옆으로 가는 겁니다. 밑으로 내려가고 이렇게 옆으로 내려가고 바로 서 있는 상태에서 연습해서 하다 보면 막 이런단 말이에요. 이렇게 뒤로 뒤로 물을 이렇게 보내는 게 아니고 이렇게 옆인 것처럼 쓱 내 몸에서 나는 느낌이 이런 느낌이 나야 돼요. 이게 몸을 비트는 거랑 연결이 되면 옆이죠. 내려가고 비틀면서 뒤로. 근데 뒤가 아니고 옆이란 말이에요. 몸을 바로 하면. 그러니까 내 느낌은 이런 옆인 것 같은 이런 느낌이 나야 됩니다. 옆으로 벌리는 것 같은. 틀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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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봐봐요. 뭔가 옆에서 올라오는 것 같잖아요. 팔이 옆이잖아요. 옆으로 누웠잖아요. 옆으로. 몸 어깨 선이 이렇게 옆인 상태에서 쭉, 맞죠? 이렇게 옆으로 나란히 몸통도 이렇게 옆으로 쭉 그래서 요 손, 팔의 움직임이 뒤로 가는 게 아니라 옆으로 가는 느낌. 여기에 더해서 이제 엄지손가락이 허벅지를 스친다는 느낌. 가서 몸이 틀어지면서 팔은 내 몸 옆으로 가지만 허벅지는 이쪽에 있을 거니까 엄지손가락이 허벅지를 이렇게 스친다는 느낌이 더해지면, 이런 느낌들이 더해져가지고 반복이 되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요쪽, 요쪽, 요쪽. 손이 옆으로 가 있고 엄지손가락이 허벅지를 스치는 것 같은 요런 느낌으로 스트로크가 이어지면 좋을 것 같다. 이때 이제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했던 두 번째 포인트 있죠. 손을 안으로 살짝 비틀으라고. 그러면 가서 옆으로 갈 때 이쪽으로 비트는 거죠. 이렇게 비틀어서 쭉 가는 겁니다. 내려가고 옆으로 비틀고 손바닥 바로 틀어서 이게 이어지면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옆으로 손바닥을 틀어서, 그러니까 이게 옆으로 튼 것 같은 거죠. 손바닥 바로, 몸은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손바닥 바로 옆으로, 옆으로 세워서 내려가고 옆으로 하나, 둘, 하나, 둘. 요런 움직임의 포인트를 알고 이제 몸을 좀 쓰면 진짜 이제 스트로크가 내 몸을 같이 쓰면서 스트로크를 하는 이런 느낌들이 날 수 있습니다. 서서 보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요런 느낌으로 연습을 하면 이제 조금 느낌이 조금 더 날 수 있어요. 내려가고 옆으로, 내려가고 옆으로. 여기 이제 또 이제 네 번째 포인트가 같이 더해져야 됩니다. 이렇게 내려가고 옆으로 이렇게 보내기 전에 앞구간 동작을 하고 팔을 세우고 이제 몸을 비틀면서 당길 때 요 손의 위치가 내 몸에 가까워야 돼요. 내 몸 요 중심, 이거 내 몸 중심이 배꼽 쪽이죠. 배꼽 쪽에 내 손의 위치가 내 몸 중심선을 가깝게 지나가야 됩니다. 몸에서 손이 떨어진 거리가 멀면 안 돼요. 이렇게 멀게 지나가는 게 아니고 와서 틀면서 팔이 더 굽혀지고, 여기 포인트에서 팔꿈치가 많이 굽혀지고 앞구간에서 약간만 굽혀도 몸을 비틀면서 당길 때 이때는 팔꿈치가 더 굽혀지고 내 손의 위치가 더 몸통에 가까워지면서 힘을 강하게 이렇게 써야 돼요. 이제 몸통을 비틀면서 힘을 강하게 확 줄 때 이 손의 움직임의 속도가 엄청 빨라지겠죠. 이때 내 손이 몸에서 멀면 되게 무거워진단 말이에요. 힘을 쓰기가 불안정하게, 이게 몸에서 머니까 좀 불편해져요. 팔꿈치도 펴져, 몸에서 멀다는 건 팔꿈치가 좀 펴진다는 거겠죠. 그래서 힘을 이렇게 쓰면 힘을 쓰기가 좋은 자세가 아니죠. 뭔가를 당길 때도 몸 쪽으로 이렇게 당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비트는 게 이게 회전 운동이니까, 회전은 내 몸에서 그 회전은 이 중심축에서 가까울수록 속도가 빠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몸에 손에서 가까워야지 이 회전일 때에 이 손의 움직임의 속도가 확 빠르죠. 멀면 몸을 세게 회전해도 손은 느리게 지나간단 말이에요.
가까운 건 빠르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빠르게 힘을 줄 수가 있으니까 손을 내려놓고, 내릴 때 좀 앞구간 할 때는 요 손이 좀 멀더라도 몸을 비트는 구간에서는 팔꿈치가 조금 더 굽혀지고 내 손의 위치가 몸에 조금 더 가깝게 가면서 지나가야 됩니다. 이렇게. 여기서 이제 이런 선수들 자세를 보면 손이 지나가는 요 위치가 가깝죠. 몸에서 쭉 손이 요 가깝게 지나가고 팔꿈치가 많이 굽혀지고 손이 몸에서 가깝게, 이런 선수를 보면 극단적으로 되게 몸에 가깝게 이렇게 지나간 선수들도 있는데, 어쨌든 이 원리가 그렇다는 걸 알고 하는 게 좋습니다. 몸에서 가까워야지 힘을 쓰기가 좋기 때문에 이렇게 한다. 제가 요 우리 회원 중에 요분 제가 잘한다고 하는데 요분 움직임 보면 이 손이 내 몸쪽으로 가까이 왔다 가거든요. 가깝게 팔꿈치가 그 포인트에서 굽혀지면서 가깝게, 이제 좀 더 굽혀지면 좋겠지만 그래도 이 정도를 굽혀서 잡아내는 것도 충분히 잘하는 건데 대부분이 이제 요렇단 말이에요. 조금 멀죠. 이게 팔꿈치가 굽혀지지 않으면서 내 몸에서 좀 멀단 말이죠. 멀리 지나가죠. 이게 되게 멀죠. 손에서 몸통. 오른손도 이게 되게 멀죠. 이게 멀단 말이에요. 이렇게 멀게 지나가는 게 아니라 좀 가까워져야 돼요. 팔꿈치가 굽혀지면서. 제가 예전에 요분 잘한다고 했었던 분인데 요분 수영한 지 뭐 1년 6개월 차라고 하셨나요? 요분이. 근데도 요런 느낌이 나죠. 이 원리를 좀 안단 말이에요. 손이 내 몸 쪽에 가깝죠. 팔꿈치가 좀 많이 굽혀지면서 내 몸에서 손의 위치가 가깝게 유지를 하고, 이게 보통 이제 오른쪽이 잘 됩니다. 오른쪽이 몸을 좀 많이 틀고 호흡을 하면서 손이 멀면 조금 방향도 삐딱해지기 때문에 오른쪽은 잘 하는 게 좀 일반적이긴 해요. 보통 왼쪽이 잘 안 되고 오른쪽이 잘 되고, 특히 또 오른쪽이 조금 더 가까워집니다. 몸을, 그러니까 호흡하는 쪽이 조금 더 가까워져요. 내 손의 위치가. 몸이 조금 더 많이 틀어지기 때문에. 근데 요분은 이제 왼쪽도 보면 왼쪽도 괜찮아요. 왼쪽도 이 팔꿈치의 굽힘의 정도가 보이죠. 조금 더 가까워도 될 것 같은데 뭐 이 정도도 충분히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한 요게 이제 요쪽 측면에서 보면 좀 그런데 요게 조금 더 가까워지죠. 지금 좀 가까워졌는데 요 정도 가까운 거리 정도면 충분하다. 이게 이제 좀 팔꿈치가 덜 굽혀져서 좀 덜 굽혀졌는데 조금 더 굽혀졌으면 좋겠어요. 조금 더 굽혀지고 하면 좋겠죠. 이게 좀 밀 수 있는 공간이 생기니까. 그래서 여기서 이제 가깝게 오면서 굽혀진 팔꿈치가 여기서 이제 이 각 때문에 조금 더 밀 수 있는 이 공간이 생기죠. 자세가 만들어지잖아요. 팔을 이렇게 밀 수 있는 요 자세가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당겨오고 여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당겨오고 몸을 비틀면서 이렇게 당겨오고 밀 수 있는 요 공간을 만드니까 팔꿈치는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충분하게 많이 굽혀줘야 되겠죠. 이게 잘 안 맞는 사람들은 손이 이렇게 다 지나가 버리고 나서 몸을 비틀거나 아니면 굽히지 않아서 이렇게 몸을 이렇게 틀어버리면 여기서 이 공간이 없죠. 밀 수 있는 공간이 없으니까 팔꿈치가 좀 많이 굽혀져야 돼요. 그래서 내 몸에 가깝게. 손이 좀 멀죠. 오른쪽은 그나마 좀 굽혀지면서 이렇게 지나가 버리면 안 된다는 거지. 이 팔꿈치 위치가 여기까지 왔을 때 지금 이제 이미 이만큼 지나갔잖아요. 이만큼 지나가 버리면 안 돼요. 이만큼 지나가지 말고 팔꿈치를 조금 더 이렇게 세워놓은 느낌을 좀 유지하는 게 좋다. 왼팔은 거의 안 굽혀지죠. 왼팔은 많이 굽히려고 해야 되고, 오른팔은 밑으로 내려놓고 조금 더 굽혔으면 좋겠다. 손이 좀 가깝죠, 몸에. 이렇게 가깝죠. 가깝게 들어가게. 보이죠? 이런 움직임이에요. 이렇게 세워지고 팔꿈치가 뒤로 가면 팔꿈치가 이제 뒤로 갈 만큼 가고도 이렇게 세워져 있어야지 이 공간이 생겨서 밀어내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요때에 내 손의 위치가 내 몸에 가깝게, 몸이 비틀어지니까 내 배꼽 앞에 위치한 느낌이 날 거거든요. 요게 내려가고 팔꿈치는 뒤로 다 갔고 이제 아직도 요만큼의 공간이 남았으니까 요런 느낌. 그러니까 팔꿈치가 손보다 조금 더 먼저 간다 이런 느낌이 나도 좀 괜찮을 것 같고, 제가 이렇게도 설명을 하긴 하거든요. 손이 먼저 뒤로 가지 말고 여기서 손의 위치가 조금 더 뒤늦게 뭔가 좀 팔꿈치로 이렇게 민다 뭐 이런 느낌이어야 되나? 아무튼 요런 걸 조금 이해하고 하면 좋습니다. 당길 때는 손은 내 몸의 중심에 가까워야 되고 요 밀 수 있는 공간이 만들어져야 되기 때문에 팔꿈치를 여기 구간에서 많이 굽혀라. 일부러 되게 하면서 내 몸에 가깝게 하려고 노력을 좀 해봐야 됩니다. 그래야지 연습할 때 그런 느낌, 요 굽혀진 정도가 많은 느낌이 자꾸 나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몸을 틀면서 이런 식으로 많이 좀 이렇게 많이 내야 돼요. 일부러라도 극단적으로. 그래야지 내가 굽혔다 폈다 하는 느낌이 되게 강하게 나는데, 그 약간씩만 큰 변화를 주지 않고 약간 굽히고, 이 정도만 적당히 굽히려고 하면 되겠지 하다 보면 되게 조금 굽힌 상태를 반복하거든요. 그러면 아, 이게 내가 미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잘 안 날 수 있어요. 굽혀진 각도가 작아가지고 난 미는 건 잘 모르겠는데 뭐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이제 요 다음 영상에서는 마지막 다섯 번째랑 그 다음에 요거를 연습하는 연습 방법 같은 걸 제가 간단하게 소개를 해볼게요.